아세아 티엘디 파이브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삼오공구 사팔사오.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아세아 티엘디 파이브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남김천 아이씨 파이브 분거리. 판매자 예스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퇴비살포기, 약차, 운반차 겸용 정비완료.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천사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오공구 사팔사오. 아세아 티엘디 파이브 팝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